네, 오늘은 <clears throat> 올림푸스 pen ees 모델 사용법 알아볼 텐데요. 우선 배터리는 안 들어가는 모델이에요. 여기 셀레늄 전지에서 자체 전원을 노출기에 들어가는 자체 전원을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배터리는 들어가지 않는 모델이고요. 우선 이 모델이 이제 필름실을 한번 열어줄 텐데, 이 모델 필름실 여는 게 좀 특이해요. 이렇게 제끼신 다음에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 상태에서 아래로 상판을 잡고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살짝 밀어주세요. 밑에 판을. 그럼 이렇게 열리거든요. 이렇게 완전히 분리가 됩니다. 그 상태에서 제가 오늘 사용해줄 필름은 코닥 236장짜리 필름인데요. 여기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 튀어나온 부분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시는데 이렇게 걸리면 안 되고요. 이렇게 완전히 밀착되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쭉 잡아당겨서 여기 튀어나온 홈이 있어요. 이쪽에 보시면 파져 있는 홈이 있는데 이쪽에 끼워주세요. 이렇게 딱 끼워주시고요. 그럼 이 상태가 되겠죠. 끼워주시고 이 기어가 살짝 맞물리게 손으로 살짝 눌러주세요. 이렇게 기어가 이렇게 잘 들어가게. 이 상태에서 필름을 감아주는데 필름이 지금 안 감기잖아요. 이미 감겨 있기 때문에 안 감기는 거거든요. 여기 셔터를 눌러주시면 되는데 셔터가 안 눌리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이 숫자의 링을 주황색에다 맞춰주세요. 이렇게 주황색에다 맞춰주신 다음에 셔터를 누르시면 셔터가 눌릴 거예요. 이렇게 감아주고 셔터 한번 눌러주고요. 그럼 이렇게 말려 들어갔을 거예요. 그럼 필름 장착이 된 거고요. 이 상태에서 이 홈에 끼워가지고 여기 홈에 이렇게 잘 맞춰 끼우신 다음에 이렇게 윗판도 이렇게 아래로 들어가게 이렇게 잘 밀착을 해서 이렇게 딱 꽂아주세요. 꽂아주시고 밑에 이 레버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잠가주시면 필름 장착이 된 거고요. 근데 지금 필름 장착이 됐는지 안 됐는지 되게 궁금하시잖아요. 그걸 확인해주는 방법은 이제 공셔터를 날려줄 텐데, 왜냐면 필름이 이만큼이 필름 장착할 때 빛에 노출이 됐기 때문에 이거를 이쪽으로 감아버리고 안에서 새 필름을 꺼내줘야 되는데 공셔터를 한 두 번 정도 눌러줘야 돼요. 네, 이렇게 해서 한 번, 두 번 눌러줄 텐데 요 레버를 요거를 잘 보세요. 필름을 감을 때 요게 돌아가잖아요. 네, 그러면 필름 장착이 제대로 됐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감으면 필름이 돌면서 이 연결된 게 꽂혀 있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돌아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필름 감을 때 이게 돌아가야지 필름 장착이 제대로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으로 해주셔야 될 게, 제가 감도가 200짜리 필름을 넣었잖아요. 이 링을 돌려가지고 요 200짜리 ASA가 감도거든요. 요 200에다 맞춰주시고요. 요 모델이 특이한 게 필름 카운터가 원래 다른 모델들은 자동인데 요거 수동으로 맞춰줘야 돼요. 36장짜리 넣으신 분들은 이렇게 72에 맞춰주시고요. 만약에 24장짜리 넣으신 분들은 2배 해주시면 되겠죠. 하프 카메라니까. 이렇게 해서 48에 맞춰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36장짜리니까 이렇게 72에다 맞춰줄게요. 네. 그래서 촬영을 해보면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찍었잖아요. 이게 역으로 줄어드는 방식이거든요. 네. 그래서 몇 장을 찍어줬다 줬다는 걸 알려주는 게 아니라 몇 장이 남았다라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지금 이제 60장 정도 남았다. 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촬영하는 방법은 너무 쉬워요. 필름 감으시고 초점을 맞고 촬영해 주시면 되는데, 초점이 여기 보시면 한 사람 모양, 그 다음에 세 사람 모양, 이게 딱딱 걸립니다. 초점거리마다. 그리고 3 모양이 있는데, 이걸 제가 매뉴얼을 찾아보니까 최대로 이쪽으로 꺾었을 때 있잖아요. 이 상태가 최소 초점거리가 90cm고요. 요거는 지금 나가는 매뉴얼에 있는 걸 제가 찾은 거거든요. 거리마다 요 상태로 나오는 거니까 초점거리를 요거를 꼭 참고하셔서 초점을 맞춰주시면 되세요. 근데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고요. 3m면은 발걸음으로 한 3발걸음 정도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고, 90cm 최소 초점거리 90cm니까 한 발자국 정도, 그 정도면 대충 한 요 정도 맞추면 된다. 이렇게 해서 초점을 눈대중으로 맞춰주시고 필름 감고 촬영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지금은 촬영이 잘 되는데 이게 어두운 실내에 가면 얘들이 어둡고 밝은 거를 감지하는 애들이거든요. 제가 이거를 뚜껑을 씌워가지고 어둡다고 판단을 해볼게요. 그럼 셔터가 안 눌리고 이렇게 빨간 혀가 올라와요. 이게 너무 어두우니까 촬영할 수 없다라는 경고거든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주셔야 되냐면, 여기 보시면 주황색의 숫자를 2.8에 맞춰주세요. 이게 뭐냐면 이 렌즈가 가지고 있는 최대 밝기로 강제로 촬영을 해주는 거예요. 어두우니까 최대로 밝게 찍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래도 웬만한 실내에서 촬영이 되기 때문에 2.8에다 놓고 강제로 이렇게 촬영해 주시면 됩니다. 실내에서 빨간 혀가 올라올 때는.
이렇게 촬영을 해주시면 되고요. 계속 쭉 촬영을 하시면 너무 쉽죠, 촬영하는 법. 필름 감고 초점 맞추고 눌러서 촬영. 최소 초점 거리는 90cm고 여기 거리마다 자료 아까 알려드렸던 자료 사진처럼 거리를 맞추신 다음에 촬영을 해주시면 되고요. 쭉 촬영을 하시면 다 촬영하면 이제 필름이 더 이상 안 감길 거예요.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데 장수가 너무 많이 남아서 하프 카메라라 더 이상 필름이 안 감기고 촬영이 안 되면 필름이 다 감겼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럴 때는 요 아래 보시면 이 레버가 있거든요. 이거를 누른 상태에서 누르면 쏙 들어가요. 이렇게 눌러주신 상태에서 이 rewinding 레버를 제껴주시고 이 화살표 방향으로 이렇게 감아주세요. 감으면 좀 뻑뻑하게 감기거든요. 좀 손맛이 달라요. 그러다가 좀 뭔가 되게 가볍게 도는 딱 느낌이 있어요. 그럼 딱 다 감겼다라는 느낌이 손으로 전해져 오거든요. 그러면 필름이 다 감긴 거기 때문에 기판을 돌려서 잡아당겨서 여신 다음에 다 감긴 필름을 현상소에 맡겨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오늘 올림푸스 pen ees 모델 사용법 알아봤고요. 이게 많은 분들이 EE3 모델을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그 모델 이제 EE3로 넘어가면서 많은 부분들이 좀 보급형이 되면서 좀 원가 절감이라든지 많은 부분 기능들이 좀 축소가 됐어요. 네, 그래서 이게 좀 먼저 더 나온 모델인데, 이거는 재질 자체가 EE3 같은 경우에는 플라스틱이 많이 쓰인 반면에 이 모델은 거의 다 쇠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좀 만져보면 좀 고급스러움이 좀 더 있어요. 그리고 초점 같은 것도 이렇게 좀 정교하게 맞출 수 있는 시스템이라든지, 그리고 렌즈가 일단 더 밝고 최소 초점거리가 EE3는 1.5m인데 요거는 90cm로 좀 초점거리도 가깝기 때문에 한번 사용해 보시고, 좀 아무래도 장점이 여러 가지가 있죠. 대신 사용법이 조금 더 어렵다고 느껴지실 수 있는데 필름 넣는 거라든지 뒷판이 좀 전체가 분리되기 때문에 하여튼 좀 더 고급 모델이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한번 사용해 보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확인하는 대로 댓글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